구약통독 시즌 1 28일차입니다. 28일차는 사무엘상 24장부터 31장까지 말씀입니다. 엔게디 광야에 다윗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올라갑니다. 하지만 오히려 다윗은 사울을 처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종으로 여기기 때문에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다윗의 억울함의 호소를 듣고 사울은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고 스스로 인정하면서 서로 각자의 길을 떠납니다. 25장에서는 사무엘이 죽습니다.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의 죽음을 백성들은 슬퍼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아비가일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양털을 깎는 나발에게 가서 양식을 좀 얻어오라고 합니다. 양털을 깎을 때는 보통 잔치를 벌이고 서로 축하하며 또 지금까지 수고한 목동들에게 임금을 계산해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이 나발의 양떼를 자발적으로 보살펴 주었기에 얼마든지 양식을 좀 부탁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발은 다윗의 부탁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오히려 다윗을 모욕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은 분노하며 나발의 집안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겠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은 지혜를 발휘해서 급히 다윗의 오는 그 길목을 막아서서 다윗을 설득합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자신이 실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죄를 짓지 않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 소식을 나중에 들은 나발은 열흘 후에 죽고 다윗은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26장에서는 사울이 또 다윗을 죽이려고 3,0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십광야에 진을 칩니다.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진으로 몰래 들어가서 사울의 창과 물병을 그렇게 몰래 가지고 나옵니다. 전쟁터에서 물과 무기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다윗은 여전히 사울의 목숨을 보존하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블레셋 가드로 가고 거기서 아기스 왕을 만나고 그 아기스 왕을 통해서 시글락 땅을 받고 시글락에서 거하게 됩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수넴에 진을 치고 있을 때 사울은 몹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기에 본인이 다 금지했던 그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찾아가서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이때 올라온 영이 사무엘인지 아닌지 의견이 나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했다고 말씀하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지금 사울에게 말씀하셨다고 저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울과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 넘겨주시고 사울과 그 아들들을 죽을 것이라고, 그 아들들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 예언을 듣고 너무 놀라서 땅바닥에 완전히 엎드러집니다. 30장에서는 다윗이 시글락을 비운 사이 아말렉의 습격을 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기고 다윗의 아내들까지 빼앗긴 상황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이 추격하라고, 그러면 되찾을 것이라는 그 말씀을 듣고 아말렉을 쫓아가서 치고 모든 것을 되찾습니다. 되찾은 물건은 중간에 지쳐서 못 따라온 200명에게도 그렇게 다윗은 돌려줍니다. 31장에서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과 아들들은 예언의 말씀과 같이 전사합니다. 블레셋은 사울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 매달아 두었는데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예전에 사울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시체를 거두고 장례를 치루어줍니다. 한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당당했던 인생, 그 사울의 인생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점점 멀어지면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사울의 마지막을 우리가 봅니다. 하지만 사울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애썼던 다윗의 인생, 그 사울과 다윗의 인생이 오버랩되면서 사무엘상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울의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이 다윗의 인생을 살 것인가? 여러분 어떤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